진짜 찐이야 찐팀장과 함께합니다. 소폰코인 함께 보고 계시고요. 지금 55.7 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사실 이 소폰코인 같은 경우에는 한때 이 소폰코인이 굉장히 유망한 코인이다 하면서 상당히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었죠. 상장 첫날에 뭐 알고 계시겠지만 상장빔을 크게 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많이 하셨습니다. 가격이 눌려있는 상태라는 것도 다 알고 계시는 부분이고, 상장빔 그 금액만 보더라도 아, 내가 다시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겠지만 여기 이제 바닥을 다 줬다는 게 보이실 거예요. 바닥 주고 또 주고 한번 늘려서 쭉 보게 되면은 상장빔 크게 쏜 다음에 바닥 주고 지금 계속해서 좀 올라와주고 있는 코인 상태를 보시면 되겠는데, 사실 한참 떨어진 이후에 하락 추세의 구간을 돌파해주면서 바닥을 계속해서 올라와주고 있는 것까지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에 따라서 여러분은 방향성을 이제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오게 되면 이 앞 구간의 매물을 해소해줘야 되는 그거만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부분이라는 부분을 굉장히 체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점을 좀 높여가고 있잖아요. 이게 좀 희망입니다. 자, 그렇다면 구간을 돌파만 한번 해주게 되면 강한 상승을 해줄 수가 있는데, 자, 근본적으로 소폰코인은 AI 그리고 블록체인 요걸로 결합해가지고 차세대 레이어 2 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이런 생태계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토큰입니다. 굉장히 빠르고 저렴한 스스로까지 기대가 되는, 따라서 확장성 그리고 최근에는 거버넌스 참여에 대한 얘기까지 나오면서 바닥을 확실하게 좀 다져주고 있다는 게 좀 보이실 거예요. 계속해서 거래량은 튀어주고 있고, 네, 고래 기관들이 매집 짱짱하게 해주면서 상승 눌렸다가 한번 크게 올라갈, 네, 앞으로 지금 쌍바닥과 함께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까지 큰 상승을 여러분들이 보고 싶으신지 그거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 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상승 분량을 뽑아낼 수 있는 흐름을 연출해 나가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어느 타점에 있는지 몰라요. 타점 잡아서 비중 늘려나가고 여러분들 수익 크게 낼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 지금 코인판에서 너무 소외되어 있는 것 같아 속상해가지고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되는 시점이라는 걸 말씀드릴 겁니다. 얘가 어디서 어떻게까지 올라갈지는 말씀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 이 코인, 소폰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제가 좀 말씀드릴 게 많고요. 들어가실 분들이라면 아마 처음 들어가실 때 타점 잡기 어려우실 거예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3981-4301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관련된 정보와 함께 어떻게 진행할 거에 대한 부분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드린 정보 무료잖아요. 보시고 나서 결정하셔도 늦지 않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함께 하시기 바래요.
자, 절대적인 것, 우선적인 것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적정선에서 매도를 하고 내가 수익을 챙겨야 그게 지금 코인을 하는 이유잖아요. 저한테 숫자 1만 보내주신다면 세력의 목표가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수가 이렇게 적어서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목표가에 전량 매도하시고 나오시면 되는데, 혼자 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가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거기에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우리가 소통방에서 적게는 50%, 많게는 지금 5000%까지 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는 이 불장 초입에서 잘만 진입하면 졸업이 가능하십니다. 우리 졸업해야죠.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제 오픈 카톡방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사인 맞춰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3981-4301로 연락만 주시면 되거든요. 아, 내가 언제 매도해야 될지, 매수해야 될지, 아, 지금 들어가야 될지, 물타기를 해서 나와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이라면 숫자 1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연락 주시면 카카오톡방 초대해드릴 거고요. 번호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 소통방에서는 극비의 코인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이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정보 일단 받아보고 결정하도 늦지 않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거든요. 자, 무료 전화번호입니다. 010-3981-4301로 연락 주시면 무료로 정보 제공해 드릴 거고요. 아, 지금 내가 이걸 해야 되나? 이 극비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지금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소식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내가 들어보고 결정해서 늦지 않다고 말씀드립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요. 찐팀장님 이렇게 수익 많이 났는데 뭐라도 좀 해드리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늘 <laughs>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가 영상 찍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번호 남겨주세요. 010-3981-4301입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수익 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